그 사람 얼굴 한번 봤을 뿐인데 왜 자꾸 생각나죠? 이게 바로 첫눈에 반한다는 건가요? 바로 금사빠의 특징에 대해 알아볼게요. 1. 감정 민감성. 첫눈에 반하는 사람들 공통점이 있어요. 감정에 아주 민감해서 상대가 쓱 웃거나 눈빛 한번 주면 뇌가 바로 반응해요. 어? 이 사람 뭐지? 하고요. 이게 지나치면 도끼병으로 발전이 되니 주의가 필요해요. 2. 이상화 경향. 그리고 머릿속에서 바로 드라마가 시작돼요. 말투도 부드러울 것 같고 성격도 착할 것 같고. 아직 말 한마디 안 했는데 이미 마음속에선 이상형이 돼버린 거죠. 3. 도파민 분비. 이때 뇌에서는 도파민이 팍. 그 순간이 자꾸 생각나고 밤에 누워서도 계속 떠올라요. 괜히 두근두근 괜히 설레요. 4. 충동적 사랑. 그리고 중요한 건 이런 사람들은 고민보다 행동이 먼저예요. 나. 말 걸어볼까? 연락처 물어봐. 순식간에 돌진합니다. 왜냐면 지금 이 감정이 너무 확실하거든요. 그래서 첫눈에 반하는 사람은요, 천천히 알아가자가 아니라 이미 알아본 것 같은 느낌에 사로잡힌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자기 이상형에 부합하면 오래 가지만 본인의 환상 속에 그와 비교하다 보면 사랑이 금방 식는 사람도 있답니다. 혹시 지금 누가 떠오르셨다면 이미 시작된 걸지도요.